우와, 삼십오네. 아, 삼십오입니다. 반갑습니다. 각시붕어티비입니다. 지금 이곳에 와서 조금 휴식을 취하고 어, 한 세 시경에 예, 이곳에 이제 와서 세팅을 다시 하고 미끼를 달고 이제 첫 캐스팅을 했는데 한 네 대 정도를 캐스팅을 하고 이제 미끼를 달고 있는데 허리급 녀석이 첫 수부터 허리급 되는 붕어가 한 마리 올라와 주네요. 그리고 나서 계속 옥수수를 건들고 있어요. 지금 작은 블루길들이 옥수수를 계속 이렇게 먹으려고 계속 건들고 있다 보니까 지금 조금 힘든 낚시네요. 바람도 조금 불고 아마 지금 첫 입질이 이렇게 이 정도로 빨리 올 줄은 저는 예상을 못했어요. 이제 이곳이 이제 약간 오우 이곳이 약간 산란할 시기가 된, 되지 않았나 싶어서 이렇게 왔는데 오늘 저녁 많이 기대가 되네요. 지금 해가 조금 떨어지고 블루길 성화가 이제 조금 없어지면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낚시가 시작될 것 같아요. 아, 덱캐스팅 하는데 힘들었어. 지금도 계속 찌를 건들고 있는데 첫 녀석이 이제 허리급이 나오다 보니까 집중을 하게 되네요. <laughs> 열심히 해서 좋은 붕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낚싯대 편성은 총 열두 대를 했고요. 미끼는 옥수수 미끼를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 우측 좌측으로는 수심이 한 삼 미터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제 자리 말고 우측편 자리, 좌측편 자리. 근데 요 자리는 지금 제 자리는 한 이 미터 사십 권에서 한 팔십 권까지 이렇게 나오는 자리예요. 오늘 낚싯대는 총 열두 대 편성을 했고요. 짧은 데는 제가 보자 이사 대부터 오이 대까지 편성을 했습니다. 어, 첫 수가 뭐 허리급이 나와서 기분은 좋, 좋네요. 열심히 해서 좋은 붕어 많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해보자. 우와. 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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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추워. 붕어다! 오, 쫀득지가 엄청나게 올라오다. 야, 애기 붕어 한 마리 잡았어. 황금빛, 정말 이쁘네. 야, 우와, 진짜 금색, 진짜 금색. 노래가지고, 예. 노래가지고 정말 이뻐 이거. 아, 근데 와, 노란 게 정말 이뻐 정말. 이거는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거라.
붕어다! 오! 어이씨. 오, 좋았어. 그래도 얘는 여섯 치? 야, 들어가자마자 바로 쫙 올려버리네요. 야, 활성도 좋아. 넌 들어가 있어. 붕어는 그래도 확실히 쭉 올려주네요. 작은 녀석들이라도. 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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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린다. 올리. 확실히 오름, 오름 입질에는 붕어네요, 붕어. 우와. 야, 이건 너무 작다, 너무 작다. <laughs> 예뻐요. 너무 작아 있어. 아, 가거라. 와, 활성도는 막 붕어 개체수는 진짜 엄청나네, 엄청. 뭐 지고 누나. 그랬어. 어야. 오. 이거 먹고. 야, 이건 진짜 신기한 장면이다. 좋아, 여러분. 이게 자, 보십시오. 블루길, 붕어, 붕어랑 블루길이 같이 먹었어요. <laughs> 아침에도 작은 녀석들 붕어들이 계속 성화가 심하네요. 뭐 블루길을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이렇게 덤벼들진 않는데 이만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작은 녀석들 붕어부터 큰 녀석들까지 재밌는 낚시를 하고 철수를 하는 것 같네요. 살살 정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나도 지금 붕해들 다 적어놨는데 지금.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래도 뭐 말이 사셨네.